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십일 면 출애굽기 칠 장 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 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시는 이 과정 속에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결국 바로는 장자의 죽음을 경험하고도 다시 출애굽하여 홍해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군대를 보내게 되고 결국 그 군대가 다 홍해에 수장되는 일을 겪게 되죠. 한마디로 바로는 끝까지 하나님께 불순종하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이미 알고 계셨겠죠. 바로가 불순종할 것을 아셨을 텐데 왜 열 가지나 되는 재앙들을 내리셨을까요? 어, 성경 출애굽기 칠 장과 육 장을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칠 장 오 절을 보시면요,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재앙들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출애굽시키시는 것을 보면 애굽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이야말로 참 신이심을 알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또 칠 장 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여기서 말하는 너는 바로인데요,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바로에게도 하나님께서 자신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육 장 육 절 칠 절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자신들을 건져내시는 것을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정한 참신이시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자, 그러니까 바로가 끝까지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완악하게 할 것을 다 아시면서도 이렇게 차근차근 열 가지 재앙을 다 내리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애굽의 사람들과 바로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참 신이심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결국 바로만 끝까지 깨닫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열 가지 재앙들 속에서 계속해서 자신을 드러내어 보이시는 하나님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봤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바로의 모습이 극명하게 대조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고도 깨닫지 못하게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모조품에 속으면 진짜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 바로가 만약에 이적을 보이라고 한다면 지팡이를 던져라, 그게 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고대 이집트에서 지팡이는요, 왕적 권위와 능력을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고대 이집트의 왕들이 쓰던 왕관에는 이집트의 수호신이었던 코브라 모형의 표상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왕의 왕관에 새겨진 이 뱀은요, 왕에게 신적 능력과 보호, 아, 이 신이 왕을 보호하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왕에게 신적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동시에 그를 대적하는 자에게는 죽음을 경고하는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지팡이와 뱀이라고 하는 어, 상징성을 통해서 하나님은 누가 진정한 통치자이신가를 보이시기 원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바로는 눈앞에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것을 보면서 자신들의 어, 박수와 술객들을 동원해서 동일한 일을 행하도록 합니다. 학자들은 어떤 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 여러, 여러 방면으로 연구를 했는데, 애굽의 박수와 술객들이 어, 악령에 사로잡혀서 신통력을 발휘했다라고 보기도 하고요. 또 뱀에 최면을 걸어가지고 어, 이 일을 했다라고 분석하기도 합니다. 어, 이집트 문헌에 보면은 뱀의 최면을 거는 기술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뱀의 목의 특정 부위를 막 누르거나 문지르면 최면에 걸려서 몸이 뻣뻣하게 굳는다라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어, 모세가 베풀었던 그 기적을 보면서 유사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어, 뱀, 지팡이로 뱀을 만드는 어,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과 은혜를 어, 누리기보다는 그것과 유사한 것들에 빠져서 그것들이 진짜인 양 속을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결국 이 술객들은요, 세 번째 이 재앙부터는 따라하지 못하게 됩니다. 분명한 한계가 있죠, 그들의 능력에는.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마술사들의 뱀을 모세의 지팡이가 변한 뱀이 잡아먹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집트의 절대 군주로서 신처럼 군림하는 이 바로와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대결은 여호와께서 바로를 삼킴으로써 끝날 것임을 상징하는 장면이죠. 생명의 진정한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런 소망과 평안과 기쁨과 생명을 하나님의 대체물들이, 모조품들이 줄 수 있다고 착각하기가 쉬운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바로는 지금 속칭 눈 가리고 아웅하고 있는 거죠. 진정한 생명의 주관자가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자기 힘과 능력으로 해낼 수 있는 것들로 인하여 자신의 생명과 만족을 찾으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없이 획득하는 만족과 보람과 기쁨과 행복들, 혹은 하나님을 위한다며 시작했고 하나님을 위하여라고 말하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추구하고 있는 것들, 이 모든 유사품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인스턴트 음식만 먹어도 배는 부르죠. 그러나 건강은 점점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이루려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동행함 자체가 그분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누리는 것이 주는 진정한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완악함을 버리지 않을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깨닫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이 이어지고 있어요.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는 일이었습니다. 어, 나일강은 이집트의 생명줄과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권력의 상징이기도 했어요. 나일강을 지배하는 사람이 곧 온 이집트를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의 약 구십칠 퍼센트 정도가 나일강가에 모여 살았다고 해요. 나일강은 애굽 사람들에게 삶과 부의 원천이었습니다. 애굽은 한마디로 나일강에 의존해서 번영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나일강을 숭배의 대상으로 여겼고 나일강의 신인 하피 신에게 예배하는 삶을 살았죠. 물 자체도 매우 중요하지만 나일강에서 나오는 이 물고기, 이것도 이집트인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식량 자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의 강물이 피가 되고 물고기가 죽어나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집트의 땅과 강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드러내고 계신 것이죠. 특별히 이 재앙이 칠 일간 계속되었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천지창조가 칠 일간에 걸쳐서 어, 일어났던 것과 연결할 수 있겠는데요. 항상 심판은 창조의 역행으로 일어납니다. 일종의 역창조를 통해서 심판을 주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가정에서 사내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나일강에 던져 죽이게 했던 애굽의 만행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이적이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심각한 심판과 어려움 앞에 바로는 완악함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계속해서 바로가 완악하여 듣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죠. 이 완악하다라는 말은 일종의 상태 동사인데요. 주어의 본질과 성격 혹은 상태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진, 어떤 인격을 가진 사람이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처음에 모세가 애굽에 들어갈 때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사실은 진짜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것은요, 여섯 번째 재앙 이후부터입니다.
그 이후부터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는데 그 전까지는 바로가 자기 스스로 완악하도록 내버려 두셨던 것이죠. 바로는 완악한 이 본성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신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기회들을 통해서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고 그 스스로의 마음을 더욱 완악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완악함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무엇일까요? 항상 들으려 하지 않았다, 듣지 않았다라는 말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완악함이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칠 장 삼 절 사 절에도 완악함은 듣지 않는 것과 연결되어 있죠. 칠 장 이십이 절에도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경험, 내 판단, 내가 보기에 옳은 것들로 내 마음이 가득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바울은, 아, 바로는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보기는 보고 듣기는 듣는데 그것이 바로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더라는 것이죠. 내 경험과 내 판단과 내 지식과 내가 보기에 이것이 옳다라고 하는 마음이 가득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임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바, 어, 제자들은 끝까지 어, 그것을 깨닫지 못했죠. 정말 더 황당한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심과 부활을 말씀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누가 더 크냐를 논하며 싸우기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로 인하여 고난당하고 부활할 것임을 말씀하시지만 그것을 들으면서도 깨닫지 못합니다. 제자들이 왜 그랬죠? 그들은 정치적 메시아에 빠져 있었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왕이 되실 건데 그렇다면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여기에 그들의 마음이 온통 쏠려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그 말씀이 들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내 걱정과 근심과 불안과 염려와 내 모든 주장을요, 하나님께 다 쏟아 놓으셔야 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먼저 하나님께 쏟아놓고 난 다음에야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 들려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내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불안함이, 혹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중요하게, 중요하게 여기는 그 무언가로 가득 차 있다면 사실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들리지가 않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과 그 은혜가 내 앞에, 내 삶 속에 쏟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향하는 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시선과 마음이 있어야 그분의 일하심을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일강의 물고기가 죽고 강물은 온통 피가 되었고 온 나라가 악취로 가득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사람이 물 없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온 백성들이 지금 엄청난 어, 위기와 혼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바로의 반응을 볼까요? 이십삼 절 보시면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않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바로를 애굽으로 보내실 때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근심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자기 백성의 그 신음소리와 고통을 보고 듣고 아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거기에 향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는요, 자기 백성의 위기와 고통에 마음을 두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있습니다. 관심이 없으면 보이지 않죠. 마음이 향하지 않으면 아무리 큰 일이 일어나도 시선이 향하지 않습니다. 온 애굽 땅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과 그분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데 바로는 그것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영광, 자신의 안위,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는데 온통 마음을 쏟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사 장 오 절을 보면 어, 이 백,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바로가 군대를 보냅니다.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그 지금 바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열 가지 재앙으로 인해서 온 애굽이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갔는데 바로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내가, 내가 대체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스라엘이 우리를 섬기고 있었는데 그 어마어마하게 많은 노예들을 내가 그냥 내보냈단 말이야? 이런 생각으로 이스라엘의 노동력, 노예를 부림으로써 얻는 막대한 유익들이 아까워가지고 다시 군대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바로의 완악함과 탐심이 애굽, 애굽 전체를 열 가지 재앙으로 심판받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애굽의 군대도 홍해에 수장시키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지 않고 그분이 바라보시는 곳을 내가 바라보지 않는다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큰 역사를 이루어 가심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이 전혀 와닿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나의 분주함, 나의 열심, 나의 몸부림, 무엇을 위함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바라보시는 곳을 우리도 바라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고인 그곳에 우리의 두 발이 향하기 원합니다. 그러지 않을 때 지금 오늘 이 순간에도 역사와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며 자신의 선한 뜻 가운데 엄청난 일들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능력이 우리 삶 속에 쏟아질 때에도 우리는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오늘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이 완악함으로, 내 생각으로, 내 욕심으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무언가로 거기에만 쏠려 있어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나아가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을 우리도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 그 모든 것들을 이뤄가는 우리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들을 이뤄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전혀 내 마음에 관심이 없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나에게 기쁨과 만족을 줄 수 있을 것이라 여겨지는 유사품들에 나의 마음을 쏟고 그렇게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셔서 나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곳을 바라보게 하시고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쏟아지는 곳으로 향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와 섭리를 이뤄가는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 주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